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내년에 도입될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를 앞두고 전력자급률이 높은 지자체들을 중심으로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은 지자체별로 전기요금을 책정해야 한다며 이에 반대하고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반면 부산은 대구를 포함한 권역별 차등요금제에 합의하면서 지역 내에서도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오월 국회를 통과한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에 따라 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도매 전기시장의 지역별 차등 요금제를 도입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를 소매 시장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법 제사십오 조에서는 송배전 비용 등을 고려해 전기요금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 임의 규정만 명시됐으며 구체적인 요금 산정 기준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수도권과 비수도권, 제주를 기준으로 세 개의 구역을 나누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 중입니다. 그러나 인천처럼 전력자급률이 높은 지역에서는 이 방식이 시행되면 전기요금 인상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천의 전력자급률은 백팔십육 퍼센트로 수도권에서 가장 높지만 서울과 경기도와 함께 묶이면 자급률이 육십오 퍼센트로 떨어지게 됩니다. 부산시는 최근 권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를 제안하며 지역 내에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대구에서 열린 영남권 미래발전협의회에서 부산, 울산, 경남, 대구, 경북 등 영남권 다섯 개 시도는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 도입에 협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부산시장은 수도권의 반대에 맞서기 위해 영남권이 공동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뿐만 아니라 경북과 대구까지 포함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 중입니다. 그러나 대구의 전력 자립률이 낮은데 부산이 이 부담을 떠안을 필요가 없다는 의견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